자, 사백구십 번입니다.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, 자, 다음에 값을 구하시오. 일단 이 식이랑 이 식이 <clears throat> 알파 베타만 다르고 같은 형태니까 요 식만 정리하면 요 식은 어, 알파를 베타로 바꾼 상태만 어, 정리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자, 요근의 요 식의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x가 알파라는 얘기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 대입하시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됩니다. 자, 저희가 구해야 되는 게 알파 네 제곱 마이너스 육 알파 세제곱 플러스 구 알파 제곱 플러스 <clears throat> 삼 알파잖아요. 자, 요 식을 좀 정리를 할게요. 자, 지금 요 부분, 자, 그리고 요 부분, 요거를 좀 바꾸겠습니다. 자, 요거 어, x, x가 아니라 알파 제곱, 알파 제곱, 삼 알파, 삼 알파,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, 이게 x자 공식이 돼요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의 전체 제곱이 됩니다. 요거 넘겨주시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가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일이에요. 일. 제곱해도 일입니다. 따라서 삼 알파 플러스 일만 남죠. 그러니까 요 부분의 식이 루트 삼 알파 플러스 일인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루트 삼 알파 플러스 일, 얘는 루트 삼 베타 플러스 일이 되겠죠. 자, 여기 제곱이에요. 전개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앞에 거 제곱하면 루트 날아가고 삼 알파 플러스 일. 자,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고 이 곱하면 자, 마이너스 이, 삼 알파 플러스 일 곱하기 삼 베타 플러스 일. 자, 뒤에 거 제곱하면 삼 알파 플러스 삼 베타 플러스 일이 됩니다. 자, 여기 이제 좀 정리하면 삼 알파 삼 베타는 삼으로 묶어주시고 알파 플러스 베타. 자, 여기 일 더하기 일에서 이가 있고 마이너스 이 루트. 자, 전개하시면 구 알파 베타 삼 알파 삼 베타니까 또 삼으로 묶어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. 자, 뒤에 일이 있죠. 자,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베타 필요하죠. 자, 근과 계수의 관계 쓰겠습니다. 마이너스 이 차항 계수분의 일 차항 계수에서 삼. 두 근의 곱은 이 차항 계수분의 상수항 마이너스 일입니다.
자, 삼 집어넣고 그러면 구가 되죠. 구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, 자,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구, 삼 집어넣으면 플러스 구 없어지고 일만 남죠. 그러니까 일이죠. 그럼 요거 이제 또 없어지네요. 얘가 어차피 일이니까. 그러면 최종적으로 어, 남는 값은 구, 구가 답이 되겠습니다.